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Planega입니다. 오늘은 어디 갈까? 제라토 갈까요? 제라토가 두 개 정도가 없을 텐데, 네, 두 개 정도 스테이지 안 깼을 거예요 아마. 네, 7스테, 이거 확인 좀 합시다 그냥. 렉 걸려. 잠깐만. 예, 스코어 리스트 잠깐 확인 좀 할게요. 비앙코가 5개 깼고요. 비앙코가 왜 5개 깼지? 아 그래? 비앙코 아직 하나 안 깼구나. 비앙코 안 깼고, 어? 마법이 제라토를 다 깼네요? 아, 다 깼구나. 그럼 시레나 3개, 마레 2개, 몬테 2개. 그럼 시레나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네. 아, 시레나를 많이 안 깼구나. 몰랐네. 7스테까지 남겨둘 거고요. 시레나, 그리고 마레, 그리고 몬테. 네, 이렇게 없네요. 그리고 비앙코는 다 해놓은 걸지 않나? 비앙코는 다 해놓은 걸 거예요. 저 하나가 없는 게 1스테이지이기 때문에. 네. 네, 카지노 델피노. 오늘은 그럼 시레나 3개 깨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라토 가려고 했는데 제라토 다 깼네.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레드 코인 그거 다 먹으면서 블루 코인까지 다 먹었군요. 헷갈렸습니다. 그럴 수 있지. 도발상 오버 팬텀. 아이, 실수했다. 예, 카지노에서 놀아달라네요. 카지노. 카지노, 카지노. <laughs> 예, 카지노. 카지노를 굳이, 아, 여기 없습니다. 이거 5스테이지부터 열려요. <laughs> 별걸 다 기억하네. 여길 겁니다. 아니네. 여긴가? 반대쪽인가? 여기 아니구나. 저쪽인가 봅니다. 아, 그렇지. <laughs> 일단 해야 될 게 좀 있죠. 됐죠? 하나 완성. 여기 불 건가? 여기 지금 없나? 아니 근데 불불코는 지금 나와야 될 텐데. 네. 처음부터 유령? 보통 여기서 이렇게 해주면 많이 돌아가죠.
코인 좀 먹어둡시다. 아, 이걸 실수했다고? 됐다. 네. 다음엔 여기를 열어야 돼요. 일단 이거 돌려주시고. 판정이 되게 이상해서 난 저기 안 썼는데 맞을 때가 있어요. 방금도 보셨죠? 저건 뭐야? 아, 됐는데. 아니야, 거기 안 썼어. 네. 네, 됐습니다. 바로 들어가 주시고요. 바로 스킵해 주시고요. 여기는 그거죠? 네, 저거 큐브가 오는 걸 기다려야 되는 그 스테이지. 요쯤? 예. 요쯤? 예. 모여드니까 한번 보내고 도로 펴질 때. 아, 이거 한 턴 보내야 되나? 예, 한 턴 보내야 됐고요. 다음 놈 오기 전에 빨리 와서 앞쪽으로 가주시고. 샥. 생각보다 위험해요. 네, 되게 위험해서 좀 집중을 좀 잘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도 떨어져 봐갖고 <laughs> 여기 뽀나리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네요. 호버 들고 왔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오, 뭐지? 뭔가 애매했는데? 뭐 아무튼간, 아니, 트레이드 실패했다. 아무튼간 뭐 애매하게 먹었습니다. 클리어. 뭔가 되게 이상하네요. 되게 이상해. 아무튼 깨긴 깼습니다. <laughs> 이상하지만 깼습니다. 이상해도 깨면 됐죠 뭐. 네. 이상해도 깨면 됐습니다. 깨면 오케이입니다. 다음 스테이지가 뭘까요?
아마 다음 스테이지는 이제 다섯 번째니까 카지노의 유령이죠. 네. <laughs> 알고 있잖아! 왜 물어본 거야? 그러게요. 왜 물어봤을까? 일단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이 킹복구도 한번 팁으로 만들 생각이 있었어요, 예전에. 아야. 근데 실패했었습니다. 네, 그때 징호징호랑 마찬가지로 실패했었습니다. 딱 들어갔다. 그리고 팁 중에 막 여러가지 뭐 씨잘데기 없는 팁도 많았는데 하나 잘못 올렸던 게 그 뭐지? 그 비앙코 첫 번째 넘어가는 팁. 정말 씨잘데기가 없는 팁이라서 쓸모가 없었죠. 아니 뭐 사실 speedrun 할 거면 의미가 있긴 합니다. 네, 첫 번째 스테이지를 넘기는 메리트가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니까. 아, 멍청아. 근데 all clear 유저들한테는 사실 소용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솔직히 되게 씨잘데기 없는 팁인 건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점프 관련 팁이라든지 뭐 이상한 것들도 많았는데 안 올렸죠. 예, 올리기 좀 애매해서. 그런 팁을 올리면 안 될 것 같아서. 되게 이상한 저 뭐랄까 그런 심리를 심어준달까? 약간 좀 그런 것 같아서. 예, 돌아가기 시작할 때부터 찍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부터 과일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첫 번째부터 과일이 나오면 운이 좋고, 첫 번째부터 과일이 떴다고? 오늘 운이 좀 좋은가 봐요. 왜 고추가 근데 왜 저기가 있죠? 일단 이 스테이지는 기본적으로 고추를 먹이고 과일로 갔다가 때리는 겁니다. 이게 주예요. 이게 주 목표고요. 아이고, 저걸 찍었어야 돼. 일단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팁이 뭐였냐? 들어가서 한번 reroll 하는 거. 네, 이거 바로 reroll하면 어차피 의미가 없는 게 똑같은 거 떠요. 똑같은 게 아니더라도 비슷한 거 뜹니다. 똑같은 거 뜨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게 나오는 것까지 기다렸다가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reroll을 하면은 바뀌기도 해요. 어디 한번 볼까요? reroll이 제대로 들어갔는지. 네, 들어갔네요. 중앙이 없다고? 이거는 생각보다 어려운 저거구나. 뭐 근데 돈만 있다면요. 네. 한 번 더 찍어주시고 중앙만 해놔도 돼요. 일단은. 오, 물 많다. 예, 몬스터 나오겠죠. 싫어, 싫어. 싫어, 싫어. 뭐야. 아, 한 대 맞아주시고요. 싫어, 싫어.
이번에 뜨려나? 떴다. 나이스. 이러면 reroll이 거의 성공이죠. Reroll 성공적. 고추 집어서 집어 던져주시면 제가 먹고요. 가끔 씹히기도 하니까 조심하세요. 그리고 맹고가 최고입니다. <laughs> 맹고가 때리기 제일 좋아요. 아마 샤인은 이쯤 뜨니까 여기서 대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었네. <laughs> 아니었잖아. 그냥 가운데 쪽이었네요. 트레이드마크! 기억력을 제대로 발휘하란 말이야. 이상한 기억하지 말고 제발 좀. 좀 애매한 기억이 많았네요, 오늘은. 아무튼 네. 두 번째도 이렇게 클리어를 했고요. 두 번째라 하면 안 되지. 네. 그리고 다음은 아마 주민 닦아주기일 거예요. 주민 닦아주기. 그게 여덟 번째인가? 아니요, 여덟 번째는 주민 닦아주기 아니고 델피노 미궁입니다. 그거기 때문에 주민 닦아주기예요. 네. <laughs> 대청소라 합시다. <laughs> 주민 닦아주기 뭔가 이상하잖아. 근데 틀린 말은 아닌 게 얘네 일 안 한다니까. <laughs> 에, 갑자기 반응하지 마시고. 에. 아니 펌프 만들어. 니 돈도 많잖아. <laughs> 어? 니 근처 여기 니 별장 청소하는데 내가 왜 도와줘야 되냐고. 예, 그리고 완전 깔끔하게는 안 치워도 돼서 적당히 없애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너무 꼼꼼히 하려고 그러면 어차피 시간은 많아서 꼼꼼히 해도 되는데 이런 것도 그냥 넘어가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약간 피격 판정 없을 때까지만 지워주면 돼요. 그럼 거의 깨끗이 된 판정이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굳이 엄청 열심히 닦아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가 내 집이구나 하고 닦아주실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주민들 안 닦아도 다 닦은 판정이 뜨기 때문에 주민들은 나중에 닦아주셔도 됩니다. 이건 진짜 팁이긴 한데 말로 하는 팁이기 때문에 좀 애매하죠. 행동으로 보여드리기 애매하다 이 말입니다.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었으면 그냥 <laughs> 가능은 했겠다. 이렇게 더럽게 청소를 하고 주민들을 안 닦아도 된다는 걸 행동 고지로서 보여준다. 그럼 똑똑한 방법이긴 하네요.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팁을 주고 싶진 않았고요. 어메? 저거 안 먹었었나? 저거는 이렇게 된 김에 하나 먹고. <laughs> 저거 닦았는데? 이상. 분명 제가 저거 게시판 뿌렸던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 자주 안 들어와서 모르겠다. 여기도 피격 거의 없죠.
이 정도면 뭐 되지 않았을까? 여기만 닦아주면 되지 않을까요? 네, 그죠? 대충 닦아도 된다니까. <laughs> 뭐 이런 거 조금 조금 남은 거 아무렇지도 않아요. 네, 피격 없으면 그냥 넘어갑니다. 누가 지나가다 밟고 아파할 수도 있을 정도인데 뭐 그 정도는 상관없나 봅니다. 네, 우리 손님, 제 손님도 아닌데 우리 주민 여러분, 저한테는 그냥 주민일 뿐이고요. 저 델피노 사장한테는 손님이겠죠, 손님. 호텔 묶으니까 여기 있겠죠. 올로리오콤바. 저거 어느 나라 말인지 정말 궁금하긴 하네. 스페인어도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외계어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닦고 나서, 대충 닦고 나서 가갖고 천장한테 말을 걸면 얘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줍니다. 얜 또 어떻게 들고 있는 거야? 나도 그 기술 좀 가르쳐줘 라고 하지만 저번에도 말했듯이 저도 58개를 들고 있죠. 트레이드 실패. 58개가 아니라 60개. 네, 벌써 60개를 모았네요. 반이나 모았습니다. 사실 반이 넘는 이유는 제가 18개를 쟁여놓고 있기 때문이죠. 블루코인으로서 말입니다. 뭐 아무튼간 블루코인도 얼마 안 남았다. 이러면 한 18개에다가 40개 정도 남으니까 네, 그냥 58개 정도 남았네요. 네, 아무튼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